안녕하세요. 텔하공 단장이자 편집자입니다. 우선 사죄의 말씀부터 드립니다. 비하인드가 너무 늦어버렸죠? 사실 제가 비밀이 있는데 나 사실 여름잠을 자서 겨울에만 활동해요. 농담이고 그동안 뭘 했냐고요? 나 사실 바빴어요. 이렇게 학교 과제 영상 연출도 하고 Damn University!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 별이 언니도 부지런히 봤어요. 사실 거짓말이에요. 태평양만 주구장창 건넜어요. 나를 아는 사람은 알 거야. 내가 2025년에 얼마나 바빴는지를 엉엉 쓴. 사실 바쁜 건 핑계가 되지 않는다는 걸 알아요. 맞아요. 나 바쁜 주제에 심지어 게으르기까지 해요. 충분히 잊혀질 만한 시간이었는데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아직 안 잊혀졌다는 증거겠죠? 퀄리티에 비해 많은 관심과 사랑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텔하공 shout out 해준 별이 언니, 내가 정말 많이 사랑해. 우리 모두 문별 많이 많이 사랑합시다. 이런 팬사랑 가득 끼는 아이돌은 또 없어요. 여튼 진짜 진짜 진진자라 비하인드 2 시작합니다. Let's get it!
Attention, please.
발 틀렸다. 팔을
아.
배운 자기볼게요. 5, 6, 7, 8. 1, 2, 3, 4, 5, 6, 7, 8.
다시.
오케이. 5, 6, 7, 8. 1, 2, 3, 4, 5, 6, 7, 8.
아, 이게 와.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다시. 5, 6, 7, 8. 1, 2, 3, 4. 할 수 있죠? 괜찮죠?
아, 네, 처음에 입력하는 게 좀 오래 걸린다.
아, 오케이, 오케이. 5, 6, 7, 8. 1, 2, 3, 4, 5, 6, 7, 8.
뭐 된 거
어, 됐는데? 5, 6, 7, 8. 1, 2, 3, 4, 5, 6, 7, 8.
7, 8.
그 앞에 거가 어떻게 되죠? 그냥 싹인데? 저희가 이렇게 오고 그냥 뭔가 하나, 둘, 셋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하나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
네. 아, 이어지니까.
똑같아. 근데 네, 박자 다 똑같은데 그냥
Seven.
아니 이렇게 다시 5, 6, 7, 8. 1, 2, 3, 4. 진짜 웃겨. 습관적이었다. 나 계속 돌리려 그래.
나 이 부분 다시 배워야 돼.
난 여기 배워야 돼.
돌아야 돼요, 다시.
아!
미쳤는데? 아, 0.8로 엄청 해야겠다.
아! 와! 와, 나 전곡 까먹었다.
큰일 났네. 어, 큰일 났어.
In the end 너에게 나의 모든 걸 물들일게. 아직은 굳이 완벽하지 않아도 되잖아.
아!
지금부터 시작해 간절한 마음을 담아 추억이란 두 글자를 써줄게. 또 다음으로도 기억할 수 없는 너란 그 많은 시간들을 기억해.
다시 제대로 뻗어드릴게요.
쉼없이 뛰던 어린 시절은 너도 왜 그렇게 반짝였나. 한 송이의 꽃.
처럼 점점 피어나 커다란 향기 가득 네 곁에 맴돌면 In the end 너에게 나의 모든 걸 드릴게. 아직은 굳이 완벽하지 않아도 되잖아. 이렇게 너에게 점점 아낌없이 모든 걸 줄 테니 Just you and me. 내 전부 너에게. 지금 그 순간이 In the end 너에게 나의 모든 걸 드릴게. 아직은 굳이 완벽하지 않아도 되잖아. 이렇게 너에게 점점 아낌없이 모든 걸 줄 테니 Just you and me. 내 전부 너에게.
아, 물집 잡혔어? 나도 그날 돌아가가지고 발 봤는데 발이 벗겨지는 거야.
잠깐만.
벨발 부탁하니까 좀 쉬고 이거 하면은 최대한 술은 좀 자제하는 게 건강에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시간이 없거든요?
근데 술 먹고 이거 뛸 수가 있어? 난 못하겠던데. 그래서 지금 금주 상태야 지금.
나도.
나 일본 가서도 이자카야 안 갈 거야. 연습실 근데 예약할 거야.
지금 어쩔 수 없는 게 이게 지금 이 치어리딩 하기 전부터 잡혀있던 약속이라서 이거를
아,
아니, 근데 로켓은 잘하고 있어.
음.
아 근데 저 어차피 술
근데 잘하던데.
나 마타리 빼고는 진짜 일정 없음. 자, 그럼 이제 막사비 넘어갈게요.
네.
일단 는 정면 보고 하거든요. 자, 여기서 쿵 할 거예요. 그러면 이 쿵에 맞춰서 넘어가. 그렇죠. 그 방향으로 넘어간 거예요. 여기
뒤에서 시작입니다.
영원, 아, 뭐지? 영원히 빠! 이렇게. 하고 이제 뒤돌았다 생각하고 팔 먼저 <laughs> 할게요. 찍고 1, 2, 3, 4, 5, 6, 할게요. 시작. 1, 2, 3, 4, 5, 6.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시작. 1, 2, 3, 4, 5, 6. 헷갈리다. 넘어가겠어요. 찍어서 7, 8, 2, 1, 2, 3, 6, 7, 8.
괜찮아요.
자, 그러면 넘어와서 같이 해볼 건데 할 수 있겠지?
할 수 있어.
<laughs> 자, 해볼게요. 5, 천천히 할게요. 5, 6, 7, 8, 1, 2, 3, 4, 5, 6, 7, 8.
같이 하는 거예요, 지금?
자, 여러분.
같이 하는 거였대요.
아.
않아. 미끄러워.
너무 아파.
맞아. 그래서 그래서 1, 2, 3, 4. 3까지 안 하고 얘를 그냥 혼자 하나, 둘, 셋, 넷. 할게요. 그래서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또 이렇게요. 일단 여기서부터 할게요.
또 다른 색이야. 매번 다른 색이야 저거.
뭔 맛이야? 에너지 음료?
네.
아니 이러다가 이거 하고 아니야 근데 저거 마셔도 오늘 너무 뛰어가지고 잠 잘 잘 수 있어.
드링크 마셔도 되나요? 그런 거 말고 이온 음료 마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24시간
근데 이러면 탈수 올 수도 있어요. 계속 저거 마시면.
이거 연습해야지. 아 진짜. 해야겠다.
왜 왔어요?
이미 4개 다
아 힘들어. 아.
즉흥적으로 듣고 싶은 곡 있어요? Memories? Memories가 있을까요?
이렇게 너에게 점점 길만큼 모든 걸 줄 테니 If you want me 내 전부 너에게.
아니 갑자기 저번 연습 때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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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예인이셨어요. 원맨쇼도 해주시고 기본적으로 서 계시는 자세가 이 자세였어요. <laughs> 이 자세로 서 계셨어요.
찍었어요?
아, 없어요.
안 돼요. 저 이미지 관리.
아니 다 같이 그 맨 마지막에 한 번 한 거라도 그런 거라도 좀 있어요.
다 근데
왜냐면 조용할 거예요.
비하인드 하는 거 알잖아.
난 믿었는데.
분이 영상이 도저히
그 솔로 파트를 얘네 둘이가 바꿨대요. 그래서 내 친친을 저 친구가 하게 됐고 원래 저 친구가 루나틱인데 여기 루나틱을 해요.
바뀌었어요.
아 그럼 이따가 그거까지. 근데 이제 빨간색이니까 루나틱 그렇게 생각하시면 네, 빨간색 루나틱.
루나틱.
그럼 여기가 내 친친이고.
이거 내 친친이 먼저인가?
네.
내 친친이 먼저?
1, 2, 그러고 3이
마이 저 여섯 번째.
세 번째가 이제 그 팔만이거든요. 시간일 테니까 우리
나 같이 하면 괜찮은데. 팔 돌리는 거 잊지 말고 봐봐. 팔 돌려야지, 팔. 계속 할게요.
많은 시간들을
뛰어야지, 뛰어야지, 뛰어야지. 다시 할게요.
추억이란 두 글자를 써줄게.
자, 그렇지.
어떤 단어로도
돌리고 팔 돌리고.
팔이 하나하나 넘기기.
하고 자, <laughs> 나도 고장남.
아니야.
하나 하고 넘기고 넘기고.
이렇게
빨리 갈게요.
점점 끊임없이 모든 걸 줄 테니
몰라요?
가르쳤는데?
놓쳤어?
아니, 팔이 안 돌아가요. 해야지 그래도. 빠바 따다다다다다단. 반대손. 빠, 빠, 따다다다다다 딴. 우리 연습할 때 되게 잘했는데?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우리
지금 힘들어서 20분 동안 뛰어서 힘들어서 그래.
아, 맞아. 미안해, 하나. 미안해. 그걸 생각을 못했네.
지금 20분 동안 뛰고 있어서.
그 팔 한번 한 괜찮으니까 잘하고 있어. 아니, 진짜 잘하고 있어.
이거 팔. 왜 울어?
아니야. 미안해. 언니가 미안해. 아니, 왜. 아니, 왜 잘하고 있는데. 너무 잘하고 있어. 미안해. 언니가 미안해.
아니야, 이거
너무 너가 너무 잘해서 욕심이 나.
못해서 속상해.
괜찮아. 여기 나한테 많이 혼나신 분 여기 하나 또 있는데.
팔이 너무 잘하고 있어.
많이 혼나시고 괜찮아. 여기 달리고 있는데 나한테 혼나는 좀.
아니, 저 드실게요. 노래가 너무 빠르.
저막 알 것 같아.
약간 그 잘하고 싶은데 그게 몸이 안 따라주니까.
자기가
너무 아프대 지금.
속상한 거야.
몸이 안 돼요.
다리를 다쳤거든요. 네, 그래서 깁스를 했다가 깁스를 풀었어요. 힘들어요.
20분 동안 뛰어서 박자.
일단은 지금 빨리 이게 스파링 작업하고.
아, 근데 이 낙서에 틀리기만 해 이제.
아니, 근데 저 아직도 이게 안 돼요.
당연히 처음부터 혼자
처음부터 일단은 고생하지 말고 혼자서만 이렇게 마지막에 시키고 보고 올게요.
네네네.
혼자 갈게요. 처음부터 끝까지.
간절한 마음을 담아 추억이란 두 글자를 써줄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팔 이거 아니야? 살짝 내려왔어.
아, 진짜.
아, 살짝, 살짝 8시 40분이야, 지금.
아, 아,
지금부터 시작해 간절한 마음을 담아 추억이란
알았어.
안 가, 할 생각.
두 글자를 써줄게.
아, 아, 잠깐만.
왜 그래? 왜?
아, 아니 정신을 못 차려.
하기 싫어. 하기 싫어.
나 지금 정신이 혼미해요. 나 지금 심신미약이야.
진짜? 여기서 할게요. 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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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아. 왜 그래? 당신 나한테 오늘 왜 그래? 왜?
다리가 안 움직였어.
아니, 안 움직였어.
아직은 굳이 완벽하지 않아도 되잖아.
아,
이렇게
여기 몇 발이야?
성장 끊임없이 모든 걸 줄 테니 If you want me, 내 전부 너에게. 지금 이 순간 In the end 너에게 나의 모든 걸 드릴게.
오케이. 빠!
아직은 굳이 완벽하지 않아도 되잖아.
잘해. 아, 잘해.
이렇게 너에게 성장 끊임없이 모든 걸 줄 테니 If you want me, 내 전부 너에게.
이렇게. 아이, 아, 빠빠빠빠빠. 왜 빨라? 내 하고 싶은 거야? 빠른 거 같은데?
내 전부 너에게.
자, 팔 다시 돌릴게요. 팔. 셋이 같이 돌려봐.
끊임없이 모든 걸 줄 테니 If you want me, 내 전부 너에게.
왜 지금 맞지? 이상해. 이상해. 아, 걔 방금 되게 잘 맞았는데.
솔로 파트 1대1로 찍어요, 우리?
아, 이게 잠깐만. 이거 이렇게 와야 되지 않아? 왜 자꾸 이렇게?
아, 그러니까 약간
빼는 의미가 없잖아.
아니야.
의미가 없잖아.
이게 손이 그거야.
나도.
가면이야.
그러니까 나도 방금 깨달았어요.
가면을 벗는 거야.
깜짝 놀랐네. 이거 이렇게
가면 벗는 거.
걷기 싫은 줄 알았다.
그러니까.
걷기 싫었나 보네.
모든 장면들은
빠빠.
가슴 깊이
이제 박자는 좀 많네. 근데 이걸 혼자 해야 돼. 옆에서 안 쳐줘요, 나중에. 거울 없다. 이거는 진짜 본인 외워야 돼.
모든 장면들은
5, 6, 7, 8, 1, 2, 3, 4, 5, 6, 7, 8, 6, 7, 8, 1, 2, 3, 4, 5, 6, 7, 8.
이거 만든 잠깐만. 학원 끝나고 바로 왔다며요.
학원 끝나고 1시간 남아있길래 1시간 있다가 왔어요.
한 시간 동안 이거 <laughs> 이거 주려고? <gasps> 감동이다 이거.
조금만 위로 올리면 돼. 오, 됐다, 됐다. 동영상이었고요.
Attention, please.
저희와 텔하공 2기를 함께할 별똥이를 구합니다. 신청 방법은 곧 나올 간단한 치어 동작 두 영상 중 하나를 커버하여 신청폼에 인적사항과 함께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과 신청폼 링크는 텔하공 유튜브 커뮤니티와 트위터를 참고해 주세요.
In the end 너에게 나의 모든 걸 물들일게. 아직은 굳이 완벽하지 않아도 되잖아. 이렇게 나 너에게 점점 아낌없이 모든 걸 줄 테니. If you want me, 내 전부를 너에게. In the end 너에게 나의 모든 걸 물들일게. 아직은 굳이 완벽하지 않아도 되잖아. 이렇게 나 너에게 점점 아낌없이 모든 걸 줄 테니. If you want me, 내 전부를 너에게.